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나프로입니다. 금일 분석해 드릴 종목 재영솔루텍입니다. 재영솔루텍 이슈와 재료, 차트 분석, 가치 분석을 통해서 대응 전략 구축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재영솔루텍의 차트를 한번 보시면 금요일날, 그쵸, 마이너스 17% 5,840원에 끝났습니다. 장대 음봉이 나왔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굉장히 우려가 크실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자세히 보셔야 되는 게 뭐냐면 이 노란 선이 21선이에요. 자, 주가는 이렇게 가지 않아요. 그쵸? 21선을 기준으로 해서 이런 식으로 갑니다, 주가가. 자, 그래서 지금 재영솔루텍을 보시면 1번 국면, 자, 21선과 이격이 벌어졌을 때 좁혀지는 구간이 나타나요. 자, 그래서 이격이 벌어지니까 좁혀지는 조정, 이격이 벌어지니까 좁혀지는 구간, 이 국면, 그리고 3국면 마찬가지로 급등이 났기 때문에 좁혀지는 구간이 나타났죠. 마찬가지 지금 4국면을 지나고 있다. 네 번째 국면을 지나고 있다. 이격이 최근에 단기적으로 급등이 나타나다 보니까 21선과 굉장히 많이 벌어졌어요. 그러다 보니까 좁혀지는 구간이 발생을 한 거죠. 그렇죠. 자, 여러분들 지금 보시면 여기가 이제 좁아 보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요거를 이제 확대해서 보시면 11월 말입니다. 어떻습니까? 급등 나오니까 5일선 이탈하면서 급락 나오고 21선까지 빠졌죠. 그렇죠? 요 장대 음봉 나온 거 요거 보시면 요날은 이제 11월 24일인데 장중에 14%까지 빠지다가 13% 하락으로 마무리가 됐어요. 그 이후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면서 21선까지 조정을 보였고 지지를 받고 5일선 돌파하면서 다시 상승하는 흐름이 나타났어요. 요게 똑같이 반복되는 거예요. 똑같이 1번, 2번, 3번 똑같이 반복되는 구간에서 지금 네 번째 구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첫 번째 국면은 뭐냐면 11월 19일 고점 2285원에서 11월 26일 고점 저점 1610원 대략적으로 30% 조정을 보였고요. 이 2번 국면은 뭐다? 24% 조정, 3번 국면은 15% 조정을 보였습니다. 자, 그러면 대략적으로 뭐냐면 21선과 이격이 벌어졌을 때 평균적으로 보다 15에서 30% 내외 조정을 보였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번에 마찬가지로 15에서 30% 정도 조정을 보여야 하는 그런 국면에 왔기 때문에 대략 5,670원에서 6,890원 사이가 바닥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현재 하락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요한 포인트가 뭐다? 월요일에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하더라도 5,670원 지지를 확인하셔야 돼요. 지지를 확인을 하게 되면 그 다음 반등이 나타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요 이슈들을 한번 봐야 되는데 중요한 게 재영솔루텍 주식 등의 대량 보유자 소유 주식수 변동 요 이슈를 한번 보시면 자, 보세요. 12월 30일 보이시죠? 12월 30일 날 보고를 했는데 보고 주체가 누굽니까? JP모건입니다. JP모건이 431만 주. 자, 비율이 3.69% 지분을 확보하게 됐다. 대량으로 매수를 하고 보유하게 됐다 라고 해서 신고를 했어요. 그런데 자, 보시면 직전 보고서를 보시면 주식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면 무슨 말이냐면 12월 중 계속 매집을 해서 물량이 늘어나서 신고를 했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12월 달을 한번 보시면 12월 1일부터 12월 30일까지 순매수 1위가 누굽니까? JP모건입니다. JP모건. 근데 JP모건이 요 구간에서 대량으로 매집을 했죠. 자, 보이시죠? 자, 얼마입니까? 대략적으로 3,000원에서 4,000원 사이에요. 3,000원에서 4,000원 사이에 대량으로 매집을 했고 430만 주가 넘어가다 보니까 신고를 하게 된 겁니다. 그러면 얘네 입장에서 뭐냐면 3,000원에서 4,000원이 싸다라고 판단한 거죠. 싸다라고 판단할 수밖에 없었어요. 왜냐면 우리가 가치 분석을 해야죠. 그렇죠? 가치 분석. 아니, 외인이나 기관이 그냥 매수하는 게 아닙니다. 가치 분석을 했을 때 저평가 됐을 때 매수하는 거죠. 자, 그러면 로봇용 액추에이터 개발 및 제조업체를 보시면 하이젠 RNM PBR이 22.9배, 로보스타 PBR이 2.99배. 그러면 PBR이 3배만 적용을 하더라도 얼마? 5,567원이 됩니다. 그러면 적어도 5,560원 이상이 될 수밖에 없었고, 그러다 보니까 JP모건 입장에서는 싸잖아요. 그러니까 3,000원에서 4,000원 이렇게 대량 매집을 한 겁니다. 그러면 보수적으로 보더라도 5,560원 이상을 바라볼 수밖에 없었고, 그 아래는 저평가였기 때문에 올라올 수밖에 없었죠. 그러면 얘네가 바라보고 있는 목표가를 알아야 되는 겁니다. 얘네가 그럼 어떻게 계산을 해서 어디까지 보느냐, 이걸 봐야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자, 5,560원. 그래 PBR 3.5배면 6,490원, 4배면 7,400원, 그리고 4.5배면 8,350원, 5배면 9,200원이에요. 여기가 저항선입니다. 여러분들, 여기가 저항선들이에요. 저항선 돌파할 때가 매수 타점이 돼요. 떨어질 때는 뭐다? 여기 매도하셔야죠. 그 다음 떨어질 때는 저항선 지지선 역할을 합니다. 그러면 지지받는 거 확인하고 지지받으면 여기가 매수 급소가 됐잖아요. 여러분들 보세요. 자, 보세요. 지금 최근에 주가 6,490원 돌파하면서 급등 나타났죠. 그러면서 보다 7,420원 돌파했을 때 8,100원까지 갔는데 7,420원 여기를 지지를, 자, 다시 돌파를 못하잖아. 지지를 못 받으니까 어때요? 하락하잖아요. 하락 시작이 됐고 6,490원 여기를 이탈하니까 완전히 급락이 나왔잖아요. 이대로 가잖아요. 이대로. 그쵸? 이대로 가잖아요. 계산을 해야죠. 자, 제가 이거 처음 말씀드리는 게 아닌데, 자, 여러분들이, 자, 보세요. 6,490. 자, 보세요. 금요일입니다. 금요일날, 자, 5,840원에 끝났는데, 자, 보시면 이게 3분봉이에요. 3분봉. 3분봉을 보시면, 자, 어떻습니까? 자, 주가가 아침에 잠깐 반등을 했다가 떨어지는데, 6,490원 내에서 어떻습니까? 계속 지지받는 흐름이 나타나죠. 그런데 대략 12시 30분경, 자, 이탈을 합니다. 조정을 보이죠. 다시 6,490원 돌파하려고 시도를 하잖아요. 근데 돌파를 못했어요. 그 다음 어떻게 됩니까? 조정 보이면서 급락이 났잖아요.
자, 제가 가격들 말씀드립니다. 이제 정확하게 가치 분석 통해서 이 마디가를 보고 요렇게 지금 주가가 흘러가잖아요. 이거 처음 말씀드리는 거 아니잖아요. 제가 보시면 12월 27일 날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자, 보세요. 이날이에요. 4160원일 때 제가 요렇게 갑니다. 요거 보고 자, 돌파하는지를 보고 돌파하면 매수, 떨어지면 매도 말씀드렸잖아요. 그 다음 주가 어떻게 됐습니까? 제가 말씀드린 이대로 갔잖아요. 이대로 흘러가잖아요. 자, 여러분들 기억하셔야 되는 게 뭐냐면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자, 그러면 월요일날 5670원 요거 기억하세요. 기억하세요. 이거 만약 떨어지면, 자, 아까 보셨던 PBR 기준으로 3배면 5560원입니다. 이렇게 보셔야 돼요. 요 사이에 지지가 나올 겁니다. 그러면 여기서 반등이 나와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자, 21선 부근에서 지지를 받고 그 다음 5일선 떨어지고 여기서 양봉 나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겠죠. 이런 식으로 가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똑같이. 이게 네 번째. 아시겠죠? 자, 그래서 주가는 이렇게 가지 않아요. 흔들리면서 가기 때문에 정확한 매수와 그리고 매도 타점을 보고 대응을 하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 또는 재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숫자 1 또는 재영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에게 실시간 매수 그리고 매도 무료로 안내를 드립니다. 전부 다 무료로 안내를 드립니다. 제가 안내를 드리면 이대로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서, 예, 여러분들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는 하나의 방법으로, 하나의 수단으로 삼아보세요. 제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종목 하나 제가 자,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000원대 섹터 내 주도주가 될 수 있는 종목인데, 자, 세력의 매집이 완료된 종목입니다. 세력이 매집이 끝난 종목인데 주가 차트를 한번 보시면, 자, 이렇게 최근에 주가 월봉을 보고 계십니다. 월봉을 보시면 주가가 대략적으로 50% 하락을 했다가 바닥을 잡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 자, 매집하는 거 보이시죠? 매집이 끝났고, 자, 1년 동안 매집을 진행을 했고, 그 다음 매집이 끝난 이후에 이제 막 주가가 바닥을 찍고 올라가기 시작한, 이제 상승을 시작하는 종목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긴 시간 동안 대략 3에서 5년 동안 이렇게 하락폭이 컸던 종목인데, 최근에 메이저 세력들이 1년 동안 매집을 완료를 한 이후에 이제 서서히 지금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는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최소 300% 이상 상승을 목표로, 이미 목표로 설정이 된 종목입니다. 자, AI 인공지능과 연관된 종목이고요. 미국의 글로벌 테크 업체와 협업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세력에게 직접 입수한 종목이고요. 저평가가 이제 막 부각이 되면서 이제 미국 진출 등의 재료가 나면서 급등을 나타낼 수밖에 없는 상승 초입에 있는 국면에 있는 그런 종목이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중요한 게 뭐냐면 메이저 세력들이 이렇게 매집을 완료를 했기 때문에 이제 향후에 재료를 부각시키면서 강한 상승이 나타날 수밖에 없고, 이미 세력들이 300%라는 자, 상승에 대한 목표를 정해놨기 때문에 계속 매집을 하면서 끌어올릴 수밖에 없는 종목이라는 거예요. 제가 직접 세력에게 입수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자, 이 종목 반드시 자, 우리가 매매를 통해서 수익을 낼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다 말씀을 드리면서 이 종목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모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모두 발송을 해드릴게요. 제가 문자로 여러분들에게 모두 발송을 해드릴 건데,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에게만 무료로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종목을 제가 그냥 듣고 그냥 아, 이 종목 올라가겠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게 아니라 자, 직접 확인을 해봐야겠죠. 자, 그래서 이 업체를 제가 갔습니다. 그래서 탐방을 갔어요. 탐방을 가서 여러 가지 내용들을 들었는데 제 등짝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탐방을 가서 들었는데 실제로 빅테크 미국 회사와 협업을 하는 것을 확인을 했고요. 제가 발로 뛰면서 두 눈으로 확인을 했고 두 귀로 들은 내용입니다. 협업을 하고 있고 매년 50% 이상의 급성장이 예상되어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향후에 자, 재료들이 부각이 되는데 자, 미국 빅테크의 수주 물량들이 급증을 하고 있다. 협업 이슈가 이제 곧 나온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여기에 대해서 잘 준비를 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었고요. 실제로 세력이 얘기했던 그대로 그 내용 제가 눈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어요. 자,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정보를 입수하는데, 그러면 증권사들은 어떤 시각으로 바라보고 있느냐? 자, 그래서 5대 메이저, 미래, 한투, 삼성, 신한, NH투자증권이 공동으로 내부적으로 전부 분석이 끝났더라고요. 분석이 완료가 됐고 곧 뭐다 기관들도 대량으로 매수 진입을 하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다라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중요한 게 향후 나오는 사업 동향이라든지, 자, 이런 재료 가치에 따라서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이런 것들이 세부적으로 분석이 끝마쳐져 있고, 이런 5대 메이저 증권사, 5대 메이저 증권사가 내부적으로만 공유하는 그런 분석 보고서를 제가 긴급하게 입수를 해서 실제로 세력이 얘기한 부분, 그리고 제가 탐방을 가서 눈으로 확인한 부분, 그리고 이런 증권사들, 즉 기관들이 어떤 식으로 바라보는지 전부 다 분석이 완료되고 확인을 한 종목입니다. 특히나 외국계에서도 보고서가 나오면서 분석이 끝마쳐졌어요. 그래서 지금 외국인들도 매수하기 위해서 지금 대기를 하고 있다라는 그런 소식들이 나오고 있고, 자, 지금 JP모건이라든지 모건스탠리와 같은 글로벌 투자은행들이 대규모로 자금을 집행할 거다라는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AI 대장주, 자, 투자 확대의 핵심 종목으로 부각이 될 수밖에 없는 종목이고, 이제 메이저 세력들이 매집이 끝났고 N자, 그렇죠? 바닥권 돌파하면서 상승이 나타나는 초입 국면이다. 우리가 지금 망설임이 좀 기회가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급등 전에 우리가 저점을 공략하자. 자, 그래서 저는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재료가 노출돼 버리면 급등이 나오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재료가 노출되기 전에, 재료가 나오면서 급등하기 전에 우리가 서둘러서 물량을 잡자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이 종목을 받아보시고 한번 확인을 해보세요. 무료로 제가 보내드리기 때문에 돈 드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매매를 못 하시더라도 눈으로 한번 확인이라도 한번 해보세요. 굉장히 재밌을 겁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종목 받아보시고 여러분들이 정말 큰 수익 내셨으면 좋겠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상단 전화번호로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무료로 전부 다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는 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에서 보시면 제목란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간편하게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고, 종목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한 이후에 히든 종목 모두 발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월 23일 금요일 다날이라는 종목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장중에 상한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자, 이 종목을 잠깐 보여드리면 시초가 6,920원에 시작을 해서 고가 8,900원, 상한가 급등이 나타났습니다. 옆에 보시면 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방 그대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날짜 보이시죠? 자, 1월 23일 무료 추천주로 다날 시초가 매수 안내를 드렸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오전 8시 55분, 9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고, 시초가에 공략하신 분들은 하루 만에 28% 이상의 상승률을 기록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 종목을 시초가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린 이유는 제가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입니다. 자, 코스피 5000 특별위원회는 20일 이재명 대통령과 청와대 오찬에서 다음 목표로 디지털 자산을 활용해서 코스닥 3000을 달성해야 한다라는 의견을 전달했다는 뉴스가 오전 8시 40분경 매일경제를 통해서 기사화가 됐고, 동사가 직접적인 디지털 자산 관련주로 단기 급등 가능하다라는 정보를 여의도 증권가에서 가장 빨리 보내줬기 때문입니다. 또 이렇게 강력 매수 추천이라고 해서 종목을 꼭 집어서 보내줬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과감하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가 있었고, 하루 만에 28% 이상의 상승률, 기분 좋은 성과를 낼 수가 있었습니다.
텔레그램방에서 정보를 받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무료 추천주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문자 발송 예시를 보여드리면, 자, 보시면 오전 8시 52분 9월 1일 무료 추천주 NFC 시초가 그리고 매도가까지 안내를 드렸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보내드립니다. 자, 9시 장전에 무료 추천주 종목 문자로 발송을 해드리는데, 그래야 장전에 우리 구독자분들이 충분히 종목을 인지하고 시초가의 공략을 하실 수가 있겠죠. 참고로 이 종목 NFC 9월 1일 날 문자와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렸는데, 시가 5,990원, 고가 7,590원, 29% 이상 상승을 하면서 하루 만에 27% 이상 상승률을 기록을 했습니다. 매수가, 매도가 전부 다 문자와 텔레그램을 통해서 안내를 드렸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추천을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만들 수가 있었죠. 제가 이렇게 매일매일 단기적으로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무료 추천주로 안내를 드릴 수 있는 이유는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고 자문사에서 1년 동안 근무를 하는 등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를 받고 있기 때문에 매매 성공 확률이 높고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또 이렇게 여의도 증권가로부터 정보와 종목을 받고 있기 때문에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만 드리는데 그만큼 상승률이 높을 수밖에 없겠죠. 다날 이 종목 1분봉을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초가 6,920원에 시작을 했습니다. 시초가의 매수 공략을 하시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7,650원에서 7,700원 사이 1차 10에서 11% 내외 익절을 합니다. 자, 그리고 이 구간 대략적으로 8,350원에서 8,500원 내외, 자, 20에서 22% 사이 익절을 하면 하루 만에 최대 20% 이상 수익을 챙기면서 매일매일 수익을 쌓아갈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장전에 보내드리는 종목을 받으시고 시초가에 매수 공략을 하신 다음 분할 매도로 대응을 하시면 기분 좋게 수익 챙기면서 하루를 시작할 수가 있습니다. 장전 추천 종목 받는 방법 간단합니다. 자, 문자로 추천 종목을 받기를 원하신다 하시면 상단 전화번호 크게 적어놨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상승, 상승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장전 추천주 문자로 발송해 드립니다. 또 텔레그램방 입장을 원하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 전화번호로 텔레, 텔레라고 문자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신 분들 확인 후에 텔레그램방 입장 도와드리겠습니다. 이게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영상 제목에 보시면 더보기가 있습니다. 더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상세 설명란이 나오고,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보이실 겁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실 수가 있습니다. 문자 보내주시면 확인 후에 매일매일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종목들 여의도 증권가의 정보를 기반으로 해서 장전 9시 장전에 여러분들에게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 무료입니다. 매일 저와 같이 하시면서 기분 좋게 수익 쌓아가시면서 투자하시죠. 아시겠죠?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재영솔루텍 긴급투자 전략 보고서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영솔루텍의 향후 나오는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요. 세력들의 매집 원가가 계산이 되어 있습니다. 세력들의 목표가, 즉 세력, 기관과 외인들의 매매 전략, 시나리오별로 목표가 및 매수 맥점, 그리고 매도 맥점이 세세히 나와 있습니다. 이대로만 여러분들이 매수 매도 대응을 하시면 수익률을 극대화할 수 있다. 저는 자부합니다. 제가 증권사에서 10년 동안 근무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 나름의 인적 네트워크를 형성을 하고 있고, 자, 인적 네트워크를 통해서 정보를 받고 있는데 중요한 그런 긴급 투자 전략 보고서 세세하게 적혀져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인들을 통해서 지금 어렵게 입수를 했고요. 지금 증권사에서 그리고 기관들이 투자 전략을 세우느라 굉장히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고, 어렵게 입수한 이 자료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상단 전화번호 보이시죠? 상단 전화번호로 숫자 1번, 숫자 1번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또는 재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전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전략보고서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미래에셋, 한국투자증권, 삼성증권, 신한증권, 그리고 NH투자증권, 5대 메이저 증권사, 5대 메이저 증권사가 공동으로 작성을 했습니다. 공동으로 작성을 해서 내부적으로만 공유를 하고 있어요. 외부 유출이 되고 있지 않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향후 나오는 재료들이 꼼꼼하게 체크가 되어 있고, 이 재료별로 가치 분석이 되어 있고 마디가 목표가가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최근에 수급 동향이라든지 시나리오별로 대응 전략, 즉 이 변동성이 커지는 구간에서 매수와 매도 타점들이 정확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대응을 하시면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계속 쌓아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특히나 최근에 세력들의 매매 패턴이 분석이 되어 있고요. 공매도 세력들의 분석이 되어 있습니다. 주가가 올라갈 때마다 공매도 세력들이 공격이 있을 거고 떨어질 때 청산 시점이 있죠. 자, 이렇게 우리가 매도와 매수 시점들을 잡을 수가 있다. 즉 세력들과 공매도 세력들의 분석, 즉 매매 패턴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한 또 매수 맥점, 매도 맥점을 찾을 수가 있는 것이죠. 자, 이런 식으로 전체적으로 주가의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기반으로 한 매수와 매도 타점들이 나와 있기 때문에 이대로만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 수익률을 쌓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더 이상 이렇게 세력들 그리고 공매도 세력들에게 당하지 않으면서 우리가 주체적으로 전략대로 우리가 대응을 했을 때 수익률을 쌓을 수 있다. 더 이상 속지 말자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상단 전화번호로 여러분들이 숫자 1번, 숫자 1번 또는 재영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무료로 전부 다 보내드리도록 하고 단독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가지고 여러분들이 대응을 하시면서 수익률을 쌓자 말씀을 드리고, 또 간단하게 문자를 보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 간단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문자 보내기가 번거롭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밑에 보시면 제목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자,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걸려져 있습니다. 링크를 누르시면 여러분들이 간편하게 문자를 보내주실 수가 있고, 문자 보내주신 분들에게 모두 대응 전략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